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아, 너무 착했다. 이야, 멋있다. 이거 진짜 멋. 야, 근데 솔직히 내가 전범풀 빼면은 내 생각 리버풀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무띠야 그거 인정하냐? 네덜란드보다 리버풀이 훨씬 더 좋지 않냐? 아, 한 번도 안 써봐서 써보고 싶어서. 그럼 네덜버풀 어때? 네덜버풀. 내가 내가 약간 그래 내가 약간 리버란드 했었는데 옛날에. 아, 요새 죄다 네덜버풀이야? 나 못 봤는데? 아, 내가 요새 피파를 한 일주일 동안 못해서 그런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죄다 네덜버풀 이러잖아. 좋으니까 다 네덜버풀이라는 거야. 좋으니까. 아, 일단 어차피 스쿼드 메이커로 먼저 해볼 거니까 나도 솔직히 잘 몰라. 근데 일단 사 일 이 삼으로 해봅시다. 난 여기다 핫제라도 넣을 거고. 동 아까 반데이크 일단 껴볼게. 급여 때문에. 여기 조고메스. 아, 야, 갑자기, 야, 아놀드. 아놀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났네. 깜짝이야. 굴리트는 티티로 써주시고요. 사이일삼으로 가야겠다. 사이일삼. 아, 근데 안 모자랄, 모르겠다. 마네 한번 해보자. 마네는 이십 토티로 가보고. 아, 바나놀트. 아, 바나놀트 근데 급여가 구 아니야? 아, 클라이. 아, 맞네. 클라이가 있네. 그치. 네덜란드는 클라이버르트지. 아, 그럼 여기다 바나놀트 써야겠네.
넷풀의 신장 어서와오.
그럼 지금 십이인데 다른 데 또 내릴 때 생각해보자. 이거를 굴리트를 티씨, 굴리트 티씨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티씨 굴리트 오카? 얘 오카도 싸가지고 키퍼를 다른 애로 바꿔. 키퍼를 그럼 그 비조트 쓸까? 비조트, 비조트, 비조트로. 비조트가 키가 커가지고. 아, 맞아. 그래 대신에 리버풀 바꾸면 되지. 여기를 살라로 넣으면 되지. 살라. 여기다가 아, 살라까지 진짜 이십 토티 대박 날 것 같긴 한데. 이십 토티 살라도 은근 좋거든. 이십일이야 얘.
여기다가 레이카르트 티씨 아니면 티티 레이카르트 오카. 야, 이러고 어떠냐? 이렇게 하면 이십오억 육천, 이십오억 육천 사천삼백, 아니, 에? 이십오억 육천사백삼십. 총 구단 가치 삼십칠억. 야, 적폐 스물스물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삽간지인데 미안한데 진짜 삽간지야. 요렇게만 하면 충분해. 일단 충분하고. 지금 하시니 떡락한 거야. 그래서 지금 강화하기 완전 생각한 거야. 좋은 시즌 돼버렸네. 이렇게 이 카 됐고요. 하나, 둘, 셋, 삼 카는 뭐 그냥 돼야죠. 간단하게. 음, 오케이. 십일억. 그러면 구단 가치가 기분 좋게 개떡상 사십육억으로 됐어요. 구단 가치 거의 나랑 비슷해. 이제 한번 출정식을, 예, 해볼까요? 내가? 이건 대박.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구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아, 근데
공 잡는 비랄.
오, 살라 나이스. 반데이크 나이스. 아, 반데이크 가로채기 완전 부드러워. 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반데이크 속도 한번 볼까? 와! 와! <laughs> 반데이크 미쳤다.
고메스.
와, 뭐야 저거. 와.
클라이베르트 움직입니다.
와, 방금, 와, 방금, 와, 소름 돋았는데? 저게 수비수 속도라고?
없죠. 네, 골키퍼 쉽게 잡아냅니다.
<laughs> 뒤에서, 뒤에서 쫓아갔는데. 와. 반칙 아니야, 이거.
포그바.
골!
습니다.
그렇지.
클라이베르트.
그러니까 아이콘인데? 그냥?
이것이야말로
아주 그냥 스무스 아이콘 넣었죠.
포그바.
와, 반데이크 따라가는 거 봐. 그리고 저 움직임 뭐야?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저 침투 움직임 뭐야 저거? 그러면 고메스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한번. 나이스. 와, 야, 리버풀 수비 적폐야 진짜로.
자, 제라드.
수비 개안정감 있어 진짜.
살라. 아, 패스 좋네요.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와,
예, 안 들어가는군요. 슛.
됐다 이거 됐다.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아, 됐다 됐다.
골키퍼, 아, 골문 사수를 잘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됐다.
뒤로 슈팅! 골키퍼 돌파해냅니다.
다시 여기 아래로.
슈팅으로 위기를 잘 벗어나네요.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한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마네 점프. 와, 마네 점프력 보소?
네, 그렇죠. 정확히 헤딩 스킬을 잡고 있습니다.
야, 마네 점프력 뭐야? 뒤에 있었는데 땄어 이거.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가겠습니다.
야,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다시 보시면 오른쪽에서 칼날 같은 크로스, 아주 정확한 타이밍, 득점하기 딱 좋은 대가리였습니다.
개 잘해. 와, 미쳤다. 개 미쳤어 공격진.
네, 아주 멋진 크로스에 의한 멋진 골입니다.
공중전을 잘 펼쳤습니다. 과감한 헤더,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네, 머리를 잘 쓰면 이길 수 있어요.
와,
헤딩이 됐던 뭐 지혜로운 플레이가 됐던 거죠.
아, 키퍼가 벗어납니다.
와, 이거 미쳤다.
자, 쏟아내는 기회인데요.
진짜 개 미쳤다.
골키퍼 처리 맞아.
와.
네, 찬스 좋네요.
라비오
반칙 아니네. 나이스.
굴리트인데요. 클라이베르트의 볼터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길게.
자, 올라가죠?
마네.
마네!
아, 까비.
시도 자체는 좋았는데요. 키퍼가 수월하게 막아냅니다.
저런 시도라도 안정적.
끝났죠? 이게 뭐야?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구십 분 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감사하길 바랍니다.
일단 진짜 막판 하겠습니다. <laughs> 와우.
또
와우. 밀리지 않아.
살라의 볼터치, 파트릭 바난홀트 로빙 패스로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그렇지.
오프닝 골이 터집니다.
와, 진짜 반, 반데이크도 미쳤는데 얘 나가네.
선제골입니다. 멋진 골로 주장의 역할을 완수합니다.
일 대 일인데 바로 나가버리네. 위주로 했으니까. 아, 이거 한번 막을 수 있나 보자. 내 실수인데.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잘 때려야죠. 슛!
어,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반데이크 잘했다.
오른쪽 살라의 골입니다.
근데 맞긴 막았어.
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아, 이게 반데이크 에이아이가 미쳤어. 골만 넣을게.
슈팅 시도!
오, yes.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레알 첼시.
페널티 박스 안쪽 슈팅 잘 막아냈습니다.
와, 이 키퍼 뭐야?
골키퍼 실수가 경기를 리드를
아잉?
날라라스크님 추천도 고마움.
잡습니다.
마네 일단 드리블 좋고요. 크로스는 약간 조금 세게 나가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러니까 내가 엄청나게 실수를 하지 않는 이상, 와,
골이죠. 공격하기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닙니다만 팬 보세요. 열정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줍니다.
저렇게 그냥 뺏어버려.
그러니까 정말 뭐 이기던 지던 잡아먹는 응원을 똑같은.
자, 쏟아내는 기회인데요. 마네 크로스 올립니다.
나이스.
그대로 키퍼까지 득점 동점골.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건 내가 못 봤어.
동점골이 들어갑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야,
살짝 살짝 터치가 길긴 긴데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아, 잘 끌어냈습니다.
끝났습니다. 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진짜로 출전시까지 끝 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채기도 보통 수비수들이 가로채기로 반칙을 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반데이크 이거야. 반데이크 맞지? 발로 보여줄, 발로 보여줄게. 보통 가로채기 이렇게 세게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근데 반데이크 톡! 톡!